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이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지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야기들이, 믿음의 배짱을 사용하여 서로 사랑하며 아끼며 함께 지어져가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일교회를 보면서 우리를 기억하며 감사가 칭찬이 그치지 않는 성도요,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평강을 나누는 교회 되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우리 예일교회에 오면서 십육 절 말씀같이, 말씀 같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십육 절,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저와 저의 가정을 생각해 주셔서 관심과 애정과 응원 그리고 격려의 소리를 지금도 듣고 있습니다. 예일교회 식구로 받아주시고 살뜰히 챙겨주시는 그 사랑들을 기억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가 여전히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자랑하는 목회자로 단단히 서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주님께 기억되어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함께 잘 배우고 알아가고 또 부르심의 소망을 발견하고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주의 능력으로 세상의 풍조에 따라 살지 않아도 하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얼마든지 형통케 하시는 주님의 지극히 높고 위대하심을 찬송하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를 신실한 믿음의 자들을 기억하고 기도하듯이 이러한 기도가 지속되는 은혜가 충만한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은 그가 에베소 성도들을 기억하며 기도한 일상의 기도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아니라 추억과 추억과 더불어 더 감사하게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나이 많으신 분들이 강건하게 계속 계셔 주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뒷방 노인네로 앉아 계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흘러야 가을이 오고 열매를 맺는 날이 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말로 할 수 없는 세상의 험한 일들을 다 겪으시면서 여기까지 온 그 놀라운 간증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풍성한 열매들로 많이 있음은 두말할 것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오직 예수로 충만하고 또 충만함으로 세상의 지혜를 붙들지 않고 무릎으로 주만 붙들어 온 그날들을 들려주실 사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머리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임에 감사하고 오늘도 그 예수의 은혜의 흔적을 기억하고 오늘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의 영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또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억된 자로, 하나님 감사가 끊이지 않는 자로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생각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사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 또한 이러한 기도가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아름답고 놀라운 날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